이 사람은 운동을 했구나 하게 보였어요. 배는 임산부 같다는 거야. <laughs> 이 뱃살이 진짜 많다. 자존감이 떨어지고 슬픈 거야. 지방흡입으로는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46살 이미향이라고 합니다.
어떤 수술 진행하려고 해요?
저는 여기 이 아름다운 <laughs> 뱃살들과 헤어지려고 해요.
어떤 고민이 많으셨어요?
제가 일단 아이를 3명 출산했고요. 여성들의 평생 숙제, 다이어트, 요요가 반복됐죠. 뺐다가 쪘다가 뺐다가 쪘다가 하다가 마지막 셋째를 출산하고 나서 운동만이 살 길이다 하고 제가 열심히 헬스장을 다녔습니다. 6시에 일어나서 유산소 운동을 하고요. 저녁에 아이들 아빠가 퇴근을 하면 7시에 가서 무산소를 했어요. 식단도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닭가슴살만 거의 한 1년을 먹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살다 보니 확실히 눈에 띄게 변화가 생겼죠. 셋째를 낳고 나서 한 80kg 정도까지 나갔거든요. 60kg대까지 거의 한 20kg를 뺐어요. 20kg를 뺐는데도 5자를 넘어가는 게 가능하지가 않은 거예요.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고 눈에 보이는 뭔가를 찾았는데 이 뱃살이 운동하면 분명히 이게 다 들어가고 날씬해질 거라고 생각했던 제 생각과는 다르게 계속 탄력이 떨어지고 자꾸 밑으로 내려앉고 처지더라고요. 솔직하게 말하면 좌절의 시간을 보냈죠. 내 아이들과 바꾼 내 몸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이렇게 처져 있거든요. 진짜 많다. 셋째 때는 진짜 쌍둥이냐고 그랬어요. 배가 진짜 이렇게 튀어나왔고 이렇게.
수술을 알아본 거는 어떻게 알아보시게 되신 거예요?
아는 분이 갑자기 지방흡입을 20대 때 했는데 이렇게 날씬했다면서 사진을 보여주더라고요. 아, 지방흡입을 하면 이게 되나? 검색을 막 하다 보니까 지방흡입으로 안 된다는 걸 알게 됐어요. 겉으로 나타난 이 처진 살이 해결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복부거상이라는 수술이 있었습니다.
복부거상이라는 수술 아예 모르셨죠?
네, 아예 모르고 있었죠. 이렇게 평생을 살 거라고 생각했던 제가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거죠. 어떤 사람에게 필요한 수술인지 많이 봤죠.
배처짐 때문에 어떤 스트레스를 좀 받으셨어요?
네. 운동도 한참 열심히 했을 때는 체지방도 거의 없었거든요. 이 사람은 운동을 했구나 하게 보였어요. 이게 보이는데 배는 임산부 같다는 거야. <laughs> 가리면 이게 눌려지는데 튀어나와 있잖아요. 뭐 임신 초기야? 이런 말들을 하더라고요. 옷 입을 때마다 되게 많이 속상했어요. 이렇게 드러내놓고 다니고 싶은데 청바지를 입어도 여기는 볼록 튀어나와요. 뭘 입어도 좌절이죠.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지 않고 자존감이 떨어지고 슬픈 거야. 근데 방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저한테 구원이었죠, 구원. 중요한 모임 같은 자리에는 몸에 달라붙는 예쁜 옷 같은 걸 입어야 하잖아요. 이 튀어나온 배를 어떻게 못하니까 복대를 제가 상당히 많은 종류를 가지고 있어요. <laughs> 네.
상담하실 때 다른 분들 후기도 보셨잖아요.
네네. 네?
어떠셨어요?
보고 나서 조금 더 마음이 놓였어요. 수술 흉터하고 봉합됐을 때랑 이런 게 좀 걱정이잖아요. 근데 수술 후기들을 다 보니까 너무 예쁘게 잘 해주셔서 마음 놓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변 분들 반응은 좀 어떠셨어요?
여기저기 다 말했습니다. 난 다시 태어난다고.
<laughs> 아이들의 엄마이긴 하지만 저도 여자가 맞아요. 볼 때마다 우울한 마음이 드느니 잘 생각했다고 주변에서 되게 응원 많이 해줘요.
근데 자기가 지방 흡입을 해야 될지 처진살인지 미향님은 어떻게 판단하셨는지
만져보면 알아요. 배의 탄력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당연히 달라지고 출산 유무에 따라서도 달라지고 만져보면 이게 회복이 될지 안 될지도 본인이 아는데 그거보다 확실한 상담을 하고 나서 정확하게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내 가죽이 조금이라도 밑으로 처졌다라고 생각하시면 지방흡입으로는 답이 없는 것 같아요. 가죽을 지방흡입한다고 해서 이 가죽이 어떻게 올라갑니까?
상담은 좀 어땠는지.
상담을 했을 때 되게 편안하게 해주셨고 또 너무 자세히 설명해 주셨고 흉터나 이런 거를 많이 신경 쓴다. 그래서 충분히 믿고 갈 수 있겠구나. 수술 예약하고 나서요, 기쁜 마음도 있었어요. 나는 그날이 되면 다시 태어나는 거다.
다른 병원에서는 한 달 정도를 누워 있으라고.
누워있어라. 아무래도 힘들었겠죠. 아이를 키우는 엄마가 어떻게 2주를 누워 있습니까? 수술하고 바로 다음날부터 움직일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엄청 큰 거고 통증이 너무 없다고 하니까 제왕절개랑 비교를 했을 때 너무 하나도 안 아프다고 하니까 경험하고 싶은 거 있잖아요.
라챌 어떻게 신청하시게 되신 거예요?
복부거상을 막 뒤지다가 유튜브에 라챌 영상이 떴는데 처진 모습이 제 거랑 너무 유사한 거예요. 수술한 걸 보니 신세계인 거야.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다라고를 알게 된 거죠. 그러면 무조건 해야지.
원장님과의 상담 때 어떤 상태라고 좀 하셨어요?
네. 이 위쪽도 너무 많이 처져 있고 그 밑에 쪽에 지방이 좀 많이 있는 편이래요. 지방을 많이 걷어내고 편편하게 하는 게 신경 써서 해주시겠다고 1000% 10,000% 믿고 <laughs> 그렇게 수술할 생각이에요. 저 믿어요. 그렇게 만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네. 복부 처진 것 때문에 고민이신데 체중 조절도 좀 많이 해보셨고 했잖아요. 그죠? 애기도 놓으시고 뭐 하시면서 튼살도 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으시잖아요. 그죠? 튼살이라는 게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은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넜다고 표현할 수가 있는데 피부가 원상복구가 안 된다는 뜻이에요. 탄력이 소실되면서 수축이 되지 않는 거죠. 배꼽 위에도 이렇게 피부가 꽤 늘어져 있으시니까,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접혀 있으시고, 이 부분은 깨끗하게 제거하면 되는데 육안으로 봤을 때는 여기 아래쪽 복근이 조금 늘어져 있어요. 그리고 출산도 3번 정도 하셨기 때문에 복직근 이개라고 하는 그런 증상이 조금 있어 보이거든요. 좀 이따가 촉지를 해보면 또 정확하게 알 수 있고, 수술 범위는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여기 요렇게. 그럼 배꼽은 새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새로 배꼽 모양으로 예쁘게. 제일 중요한 또 포인트가 뭐냐면은 여기는 피부가 얇잖아요. 손으로 만져보시면 지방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여기 아래쪽은 지방이 좀 있으세요. 그래서 여기 아래쪽 지방 흡입을 충분히 해주는 게 진짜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제거될 피부는 얕은 층 지방이거든요. 이 두께는 없어지는데 아래쪽에는 깊은 쪽에 있는 지방을 깔아 놓는데 그 깊은 쪽에 있는 지방을 두께감을 많이 줄여야지 아래쪽 외음부랑 위에 있는 피부가 당겨졌을 때 두께감을 많이 맞출 수가 있어요. 팽팽해지는 느낌이 중요한데 단차가 생기면 안 되거든요. 한 일주일 전부터 목이 조금 간질간질하고 이런 증상이 있으셨다는데 기침도 한 번씩 하고 진료받고 약 처방 받으셨죠?
네.
네.
네, 약을 받았는데 전신마취다 보니까 못 먹었어요.
수술 끝나고 나서 같이 드세요. 기침하시면은 좀 불편하실 수 있어요.
네, 네.
근육 교정한 경우는 복압이 기침할 때마다 올라가기 때문에 얘가 묶어놓은 게 이렇게 벌어지려는 힘이 가해지겠죠.
네, 네.
그러면은 복부가 조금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침약을 좀 같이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수술 이런 게 제왕절개 말고 처음이어가지고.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는 확실하죠. 제왕절개하고 통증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 훨씬 덜 아픕니다.
아, 다행입니다.
네.
오, <laughs>
네. 제가 옷 입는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그렇게 준비해서 하도록 합시다 이제. 네.
네. 저의 수술 후 영상과 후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